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 작천면이 지난 이십사일 작천면 사무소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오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교육 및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공공형 실외활동 참여자 칠십육 명과 공공형 실내활동 참여자 육십팔 명 등 총 백사십사 명 대상으로 이뤄졌습니다. 행사는 오전과 오후로 나눠 노인 일자리 직무 및 경로당 회계교육을 포함해 보이스피싱 및 온열질환 예방 등 노년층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최근 증가하는 금융 사기 피해와 무더위로 인한 건강 위협에 대비한 내용은 어르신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강진군 보건소 및 대한노인회 강진군 지회 등 유관기관들이 함께 참여해 한층 더 전문적이고 풍성하게 구성돼 어르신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김수진 작천면장은 장마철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교육에 참석해준 어르신들께 감사드리고, 지난 작천 코끼리 마늘 축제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도 어르신들의 적극적인 참여 덕분이다라며 어르신들이 건강해야 일자리에 참여도 가능하므로 여름철 작업활동 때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